안녕하세요, 로드카입니다. 자, 이번 작업은 머스탱입니다. 머스탱 컨버터블이 들어왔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머슬카죠. 컨셉은 검정색 차량인데 레드 색상으로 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센터 콘솔, 그 시트 앞뒤 다 들어갈 거고요. 나파 가죽으로 들어갈 거고 도어 트림 들어갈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머스탱 쿠페하고 컨버터블 있죠? 가성비 좋게 즐기기 좋은 컨버터블입니다. soft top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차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미국산 머슬 카 대표적이죠. 자, 이렇게 도어 트림도 순정의 스티치 라인을 좀 살려서 작업을 해볼 거고요. 음, 시트는 좀 원래가 순정의 인조 가죽입니다. 아, 안 좋네요. 아, 이 부분은 가죽인 것 같은데, 예, 이 부분은 가죽이네요. 가죽인데 나머지 부분은 인조 가죽. 뒷좌석은 보나마나 전체 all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순정 자체의 시트 퀄리티가 좋지가 않습니다. 많이 울어있죠? 이게 인위적인 게 아니고요. 순정이 이렇게 나와요, 얘네들가. 미국 사람들은 그 내장재나 이런 디테일한 거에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오히려 국산차가 혹은 독일차나 수입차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 미국 차량들은 크라이슬러 쪽도 그렇고 내장재에 크게 신경을 좀 잘 안 써주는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이만큼이나 남아요. 순정인데, 이거 지금 순정입니다. 이거 건드린 게 아니에요. 여기도 많이 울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괜찮습니다. 근데 살짝 울어있고 그런데 참 희한해요. 이게 우리나라 차나 뭐 일본 차, 일본 차도 약간은 있지만 독일차, 비엠, 벤츠, 아우디 이런 차량들하고의 이런 시트 내장재 퀄리티를 비교해보면 미국 차가 약간은 좀 내추럴합니다. 네. 조금 내추럴하게 나와 있어요. 그렇지만 이쁘게 깔끔하게 완벽하게 작업을 해봐야겠죠? 음. 나파 레드 컬러 커스텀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머스탱 작업이 끝났습니다. 머스탱 컨버터블. 자, 외관을 한번 볼게요. 아, 진짜 너무 예쁘죠? 가성비 엄청난 머스탱 컨버터블입니다. soft top 컨버터블이고요. 자, 실내에 이렇게 바뀌었네요. 자, 나파 레드 컬러로 작업을 했습니다. 레드에 다이아몬드 더블 스티치로 다이아몬드 엠보싱 같이 연출을 했고요. 패턴이 참 이쁘죠? 고급스럽기도 하고요. 민자였을 때보다는 훨씬 더 독특한 느낌의 그 느낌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 타공에 꼈네요, 가죽이. 예, 요거는 뚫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네, 좀 이따가 뚫겠습니다. 자, 에어백 로고, 저희 로드카는 이렇게 보시면 Design by 로드카 나오죠? 네, 저희 로드카의 심볼. 자, 머스탱 자수 들어갔고요. 헤드레스트도 깔끔하게 됐죠? 벨트 레드로 작업했습니다. 레드 컬러 벨트. 찰떡궁합이죠? 굉장히 잘 어울려요. 자, 사이드 브레이크 부츠 가죽으로 들어갔고요. 기어 부츠 또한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검정색이었으면 좀 밋밋했을 거예요. 그렇죠? 요렇게 해서 작업을 또 이쁘게 했네요. 자, 센터 콘솔 순정 패턴 그대로 해서 들어갔고요. 아주 깔끔한 마무리까지. 자, 핸들 가죽 작업했고요. 때 묻을까봐 이렇게 랩을 씌워놨습니다. 도어 트림 한번 볼까요? 예, 순정 패턴 그대로 도어 트림 작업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자, 뒷좌석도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퀼팅 똑같이 더블 스티치로 들어갔고요. All red 나파로 들어갔습니다. 뒷좌석을 벨트를 했으면 좋겠는데 차주님께서 앞좌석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하셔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컨버는 또 뒤에서 봐줘야죠. 자, 이렇게 이 블랙하고 레드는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상이. 조수석도 똑같은 순정 패턴 그대로 도어 트림 들어갔고요. 이렇게 벨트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음, 벨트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이렇게 이 나파 레드 컬러가 고급지고 이쁩니다. 일반적으로 가벼운 레드 컬러가 아니라 이 나파의 또 레드 컬러는 약간 포르쉐 보르도 레드 같은 느낌? 보르, 보르도 레드 같은 느낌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나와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머스탱 컨버터블. 자, 마무리됐습니다. 이쁘죠? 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